우원식 국회의장은 유권 해석 권한이 없음에도 한덕수 국무총리의 탄핵소추안 의결 정족수에 대해 151석 이상으로 일방적으로 해석하고 탄핵안을 가결하여 대통령 권한대행이 탄핵되는 헌정사 초유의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2015년 발간한 헌법재판소법 주석서에는 권한대행자의 탄핵안 의결 정족수는 대행되는 공직자의 정족수를 기준한다라고 명시되어 있고, 이 부분을 집필한 전 헌법재판연구원장 김하열 고려대 교수도 국무총리 시절 행위로 소추된 경우는 151석을, 권한대행 직무 중 행위로 소추된 경우 200석이 기준이 가장 정확한 해석이라는 입장을 얼마 전 언론에 밝힌 바 있습니다. 한덕수 총리 탄핵 사유에는 국무총리 시절 행위 3개, 권한대행의 행위 2개가 구성되어 있으므로 탄핵안 가결 요건은 200석이 기준이 되는 것이 타당합니다.